볼링화 신고 여기 들어가도 돼요. 네, 여기 오일을 하나도 안 발라놨습니다. 지금 여기서 슬라이딩 됩니다. 슬라이딩. <laughs> 슬라이딩.
야, 야, 이게 뭐야? <laughs> 너무한데 이거.
안녕하세요, BOWLING MANIA 조영서입니다. 오늘은 우리 형.
우리 형.
네, 우리 형이지. 우리 병석이 형이 또 BOWLING MANIA에 나오게 됐습니다.
네네.
자기소개 그래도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팀 MK 소속 김병석 프로입니다. 아, 벌써 촬영한 지 1년이 지났네요.
아, 벌써요? 근데 그 1년 만에 또 우승을 해버렸어요.
아, 또 운이 좋게.
아, 일단 오늘 김병석 프로님하고 제가 아주 오늘 재밌는 대결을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.
네네.
제가 여기 지금 몇 번째 왔죠?
요번이 세 번째죠.
그렇죠. 똑같은 레인 패턴, 똑같은 볼링장. 그러면 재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어떤 패턴을 준비해놨죠?
느리다고 레인에 기름까지 없앴네요.
<laughs> 첫 번째 게임은 클리너한 상태에서 네, 게임을 치를 거고요. 두 번째 게임은 프로님이 원하는 그 패턴 깔고 치는 걸로 재밌을 것 같아요.
네. 예, 여러분들은 재밌어 하겠지만 전 얼마나 더 힘들어질지.
오일 안 바르고 쳐본 적 있어요?
쳐보셨어요?
컨텐츠 <laughs> 만드느냐고 해본 적 있습니다.
저 아직까지 한 번도 안 굴려봤는데 좀 많이 당황스러워 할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김병석 프로님과 오일이 하나도 없는 레인에서 바로 대결 들어가겠습니다. 가시죠.
가시죠.
볼링화 신고 여기 들어가도 돼요. 네, 여기 오일을 하나도 안 발라놨습니다. 지금 여기서 슬라이딩 됩니다. 슬라이딩. <laughs> 슬라이딩. 네, 지금 이 상태에서 대결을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. 한번 연습 한번 굴려보세요.
네. 야! 야, 이게 뭐야? <laughs> 너무한데 이거. 진짜 할 말이 없습니다.
할 말이 없어요?
네네.
도는 레인 잘 못 친다 그래서 특훈 시켜주려고.
근데 이거 훈련이 아니라 그냥 고통만 주는 것 같은데.
아니요, 아니요. 아니요, 훈련이에요.
일단 제 구질로는 답이 없어서.
정말 구질구질하네요.
아, <laughs>
<laughs> 누구부터 칠까요?
제가 먼저 칠게요. 네.
그래요?
네네.
알겠습니다. 근데 들어가기 전에 저희 또 PPL 하나. 네, 여러분 BOWLING MANIA rotating 볼컵이 이제 재출시되었습니다. 이 스핀 상태나 퀄리티를 전반적으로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. 많은 공을 들였고요. 볼을 좀 편하게 닦으려고 만든 제품이고요. 25,000원에 플러스 5,000원 추가하시면 두 개 합배송 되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아니 갑자기 하드볼로 친다고요? 저 스페어 가능합니까?
일단 던져보고 나서 <laughs> 결과를 봐야 될 것 같아요.
어?
오, 좋아, 좋아.
아, 형, 솔직히 얘기해요.
뭐.
쳐봤죠?
아니야.
아, 이걸 어떻게 이렇게 쳐요? 어?
하하하.
<laughs> 아,
답이 없습니다. 답이 없어.
야!
아, 그래도 쳐봤다고 좀 자신이 있어 보이네요.
이 로테이션 각도가 0도 쳐야 돼요.
네. 제 볼링에서 로테이션이 빠지면 제 볼링이 없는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 형 턴 해요?
좀 양 좀 많지 않나요, 저?
스피드가 없어서 그런가?
아, 일단, 아예 스피드도 빨라져서 요즘에는.
와,
아, 이 촬영 괜찮을까요, 이거?
아니 지금 연습을 해보고 그래서 딱 샷을 바꿔가지고 치는 게 지금 몇 회 우승자죠?
아, 네네. 아, 이번에 3회 했습니다.
3승.
네, 3승. 네, 일단.
사람들 이제 병석이 형 다 알잖아요.
네, 많이 알아봐 주셨어요.
그죠? 많이 알아봐 주죠.
네네네. 네. 오! 오, 이거 뭐야? <laughs> 아, 그러니까.
이거 나오잖아. 이제 당황하니까 <laughs> 나오잖아.
<laughs> 나오네. 나오네, 나오네.
그죠? 형이 그런다니까요.
당황했어요, 지금.
이게 형 진짜 시그니처 박스예요. 내가 봤을 때는 요걸로 볼타올 내가 하나 만들어줄게요.
아, 저번에 만들어 준대 놓고 왜 안 해줬어요?
연희한테 내가 연희가 안 해줬어.
아,
이거 연희 우리 디자인 담당.
연희야, 이번에 부탁해.
<laughs> 그래도 남자가 치는데 하드볼로 치면은 되겠어요?
<laughs> 아, 초급으로 바꿀까요?
초급볼로 쳐야죠.
네네네. 질 것 같아요? <laughs> 야,
살짝 걸어야 되네.
야, 이거 없지. 그래.
아,
1승 한번 할 수 있나, 이것도?
이런 네임 패턴으로 <laughs> 대회를 여는 것도 볼링매니아에서 한번 해볼까요?
근데 좀,
200점 치면은 그냥 뭐 공 하나 주는 거지.
네. 그거 좋네. 제가 오늘 200점 치면은 뭐 있나요?
네. 축하해줄게요.
아, 네. 감사합니다.
<laughs>
아, 제가 이기고 있으니까 리액티브를 한번 쳐볼게요.
아니, 여유 있어.
<laughs> 아, 오! 좋아.
제가 썸네일 그 제목이나 뭐 전 세계에서 제일 느린 이런 워딩을 썼을 때 <laughs> 네, 어떠셨어요?
네네. 그 정도는 아니라고. 말을 해도 안 믿으니.
말을 해도 하면 여러분 영상으로 보면 더 빨라요. 실제로 봐야 돼요.
예, 실제로 한번 보러 오세요.
네, 그러면 진짜 느려요.
더 빠를 겁니다. 에이. 예, 진짜 답 없는 것 같아요.
야, 이거 이렇게 가는 건 안 되는데.
뭐 스피드랑 상관없는 애인 것 같은데.
이거 <laughs>
이건 뭐 라인이고 이런 게 없네.
아니야, 라인 내가 봤을 때 있을 것 같아.
있어요.
예, 나는 아직 0.2 조절이 안 됐다.
근데 왜 그걸 가지고 일로 와서 저랑 촬영을 할 때
전 세계에서 제일 느린 스피드 bowler가.
아니라니까 <laughs> 진짜.
<laughs> <laughs> 이 형 쳐봤네.
아니 진짜 한 번도 안 쳐봤어요.
볼런에서 저희가 촬영을 했을 때 항상 뒤에 많은 관중들이 있었는데 오늘 형이 이렇게 잘 치는데 관중들이 한 명도 없네요.
그렇죠. 잘 칠 때는 없고 못 칠 때는 있고.
아니, 제가 BOWLING MANIA에서 한번 붙자고 하니까 BOWLING MANIA는 안 온대요. 멀다고.
예, 제가 근무 시간이 있어갖고 가서 쳐보고 싶긴 합니다.
<laughs> 예, 근데 우리 볼링장에서 진짜 저 이기기 힘들어요.
혹시 모르죠.
형 요즘에 약간 좀 재미없어졌네요.
저요?
예, 형 똑바로 좀 쳐요.
그러지 마. <laughs> 나이가 지금 몇 살인데.
나 나이 47밖에 안 먹었잖아.
야하. 아, 0점 왔어요.
아싸! 감 잡았어. 조금 더 바깥쪽에 이제 쳐야죠.
아, 바깥쪽으로.
이제 거기서 이제 풀려서 들어가게끔. 어!
에이!
<laughs>
아,
아니, 갑자기 턴을 해요.
엄청 조금 빨리 빠져갖고 실수 조금 하니까 공이 그냥 반응이 아예.
<laughs>
오.
이렇다니까요. 형 저랑 이제 몇 핀 남나요?
아.
더블 한번 쳐야 되네. 근데 향수 많이 뿌렸네요.
아, 그래요?
약간 어지러워요. <laughs>
멀리서도 알아볼 수 있게.
형 멀리서도 다 알아봐요. 어차피 이렇게 걸으니까. <laughs>
너무 그런 쪽으로 몰고 가지 말아요.
왜요? 형 캐릭터 구축이 돼 있으니까 다들 그 채팅창에 약서 박수 약서 박수 <laughs> 그만 그렇다고요.
저 응원해 주신 거 맞죠? <laughs> 아, 오. 이 정비는, 아, 정비가 아니지, 이거는.
아, 자, 정비죠. 0피트 패턴.
영피트 패턴.
예, 0피트죠.
<laughs> 뭐 그냥 진행 자체가 안 되니.
<laughs> 예.
제 아들 뭐 까져 있어요, 지금.
원래 까져 있었어요.
아, 그래요?
형처럼.
어디가 까져 있어요?
발라당 까져 있어요.
제가요?
<laughs>
저 되게 착해요. 순하고.
맞아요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<laughs> 놀려도.
왜 화를 내야 되죠?
예, 근데 이 카메라 앞에서 놓고 딱 카메라 꺼내면 슈퍼스럽게. 아, <laughs> 아니죠.
아니잖아요.
예.
와!
잘 친다, 잘 친다.
와, 나 패턴 이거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이거, 에.
<laughs> 이거 춤 만들어야 된다, 춤.
어떻게 화이팅 어떻게 하죠, 다른 사람들은?
그냥 걸어 나오죠.
아, 그래도 뭐, 화이팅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이렇게 해야지. 호호호호는 안 하죠. 그건 나는 약서 박수라고 한 적도 없는데.
일단, 그러니까, 갑자기 약속 그러니까.
<laughs> 사람들이 다 약서 박수라고. 예.
예. 아이, 얇아, 얇아.
아, 난 더 바깥쪽 넣는데.
이럴 때는 내려가야 돼요? 올라가야 돼요?
아, 그게 애매하네. 아, 오케이. 뛰어넘어야 되네.
던져요?
그치. 볼링공은 저 레인에 뛰어넘으면 되겠다.
김승민 프로 잘 치겠다.
조회수 많이 나왔어요.
진짜 거기까지 어떻게 던진대요?
그러니까요. 그냥 욕도 많이 먹고 <laughs> 일부러 그걸 제가 요청을 드렸습니다.
<laughs>
그걸 한번 따고 싶었어요. 예.
그러면 조영선 선수 피해자네. 볼매.
아니죠, 아니죠. 고맙다고 하더라고요. 또 그 형은 조회수 많이 나와서 <laughs> 기분 좋아.
아, 그래요?
그 형은 관종이잖아요.
저는 아닌데.
이거 한번 해주세요. 하여튼.
요번 스택 치면 내가 하고 오겠어.
아, 이거 오케이, 오케이. 와.
화이팅, 화이팅! <laughs> 야, 이게 왜 나오냐?
<laughs> 야, 형은 되네.
이거 왜
스피드가 느린 거나 빠른 거나 상관없다.
의미 없다.
아, 이 점수차가 너무 나가지고 지금.
아, 스트레스 많이 받을 줄 알았는데 좀 잘 못 쳐서 좋네요.
<laughs> 아,
에이.
잘 안 되네.
알려줘요?
<laughs>
<laughs> 예, 알려달라 부탁하면 제가 알려드릴게요.
아, 알려줘요, 알려줘요.
아, 일단
됐어요.
스페어를, 하겠네.
아, 아직 몰라요, 형도.
네.
아, 근데 더블이네. <laughs> 이 형은 라인이 있네.
지금 더블 두 번을 쳤어요, 제가. 그러니까 라인 한번 알려주는 그거를 해보고 싶었는데 거절을 하네요.
라인 나왔어.
아, 나오셨어요?
일단 뭐, 첫 번째 게임은 에피타이저. 아, 근데 오늘, 아, 왜 이렇게 재미가 없지?
그때 댓글에 너무 막 끌고 간다는 그런 댓글이 많았었어요.
그럼 제가 끌고 가야지. 제가 사회자인데. 그럼 어떡해요?
<laughs> 그건 그치. 그래서 재미없었다고 하길래.
엄청 재밌었어요.
아, 그래요?
형거 조회수 엄청 많이 나온 거 몰라요?
저는 1년에 한 번밖에 출연을 안 했는데 왜 매주 나오나요?
<laughs> 네.
손님들이 와서 또 출연했다, 또 출연했다.
<laughs>
아.
아, 이거는 완패다, 완패. <laughs> 이게 쉽지가 않아요. 이게 도는 양을 맞추는 게.
아. 어. 아.
아!
제가 던져치는 게 조금 더 가는 게 낫네요.
그러네요. 왜냐면 레인에 뛰어넘으니까.
예. 그러니까. 오!
어허!
야, 이건 뭐 더블 친 거보다 더 잘 친 것 같은데?
다시 붙어요.
<laughs> 아.
아니, 아직 게임 끝나지 않았어요.
아.
<laughs> 아, 근데 형은 잘 친다.
아.
잘 쳐, 잘 쳐. 아, 제가 스페어 한 두 번만 했으면 되는 거였는데.
이게 스페어하는 게 더 어려우니까.
감 잡았어요. 네.
잡았어요.
일단 스트라이크 이번에 무조건 쳐야 되네요.
어! 와!
아싸! 아싸!
진짜 잡았나 본데? 예, 그러니까 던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이거였네. 네. 드라이 지점에서 살짝 꺾이게.
이거는 공략이 좀 되겠네.
이거는 공략이 되겠네. 아, 씨. <laughs>
뭐, 별거 아니네. <laughs>
아, 이 형 원투 라인이 완벽하네요.
아우. 네, 저도 공략이 되네.
그러니까 형은 라인이 있어요.
<laughs> 아.
조금만 턴하면 저렇게 바로 움직여요.
아.
아, 저게 먼저 나왔어야지. 아, 오늘 골탕 먹이려고 그랬는데 아, 당해버렸네.
당했네. 좋아, 좋아. <laughs>
이거야.
아.
이제 한 게임 더 칠까요?
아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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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.
아, 김병석 161점, 조영섭 139점으로 역대 최저 점수가 나왔습니다.
네.
그래도 이런 패턴 처음 쳐보셨는데 어땠어요?
공략이고 저는 솔직히, 그쵸.
대가리만 깠어요? <laughs>
조영선 선수 치는 거 보니까 공략법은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니까요. 이게 역시 연습하면 돼요.
네.
저 4번 레인에서 또 패턴 준비되어 있잖아요.
네. 네, 거기서 잘 쳐야 되는데.
그거 몇 피트 패턴이에요, 거기는?
알려줘야 돼요?
<laughs> 아니, 그래도 치는 사람한테 알려줘야죠. 알겠어요.
네네.
알려주지 마, 알려주지 마.
네네.
알겠습니다. 우리 김병석 프로님과 바로 두 번째 게임 들어가겠습니다.
가시죠.